또 이제 그 푸코가 감시와 처벌이라는 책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이 얘기예요. 파놉티콘이라고 들어봤어요? 파놉티콘. 원형 감옥이에요. 원형 감옥. 원형 감옥 보면은 앞에 여기 보면은 앞에가 이제 간수가 여기 들어있어요. 간수가 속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쫙 이렇게 감옥이 이렇게. 옛날에 감옥에 간수가 이렇게 돌아다니면 땅땅땅땅 하면서 다니면서 관찰을 다 해야 되잖아. 근데 죄수들이 있는 데는 철창이 돼 있어서 간수가 다 보여. 간수가. 그러면 동그랗게 되어져 있으니까 간수는 여기 있고 죄수를 다 볼 수 있잖아, 한 번에. 그러면 간수가 자기를 보는지 안 보는지 알 수 있었어. 알 수 있겠지? 못 보게 불빛을 해놔. 불을. 밑에다가 쫙. 불을. 불빛 때문에 안 보여. 태양처럼 안 보여. 근데 간수가 보는지 안 보는지 알아 몰라. 모르는 거야. <laughs> 모르니까 자기 스스로 규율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 조심하게 되는 거야. 이게 무슨 일인지 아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범죄율이 낮은 동네, 좀도둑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가장 낮은 동네가 어딜 것 같아요? 저 시골에 있는 아주 순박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인가요? <laughs> 강남이에요, 강남. 강남. 강남 3구, 특히나 강남구. 거기는 범죄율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 어떻게 그럴까? 다 부자들이어서 여유 있어가지고 그런가? 아니. 아까 파놉티콘. CCTV가 가장 많이 깔렸어. CCTV가 전국에서 가장 많이 깔렸어. 다 관찰하고 있어. 다 조사하고 있어. 뭘 잘못해도, 조금만 저기 하면 바로 출동해. <laughs> 건물 앞에서 카메라 찍고 얼쩡거리면은 바로 나와. <laughs> 당신 뭐야? 이게 세상이 파놉티콘이에요. 세상이 파놉티콘. 이걸 또, 통렬하게 비판한단 말이야. 이 책도 사실은 너무 길어요. 너무 길고 어려워. 근데 이 책이 얘기하는 거는 딱 하나예요. 그전에는 체벌할 때 어떻게 했어요? 응? 사람을 곤장 때리잖아, 곤장. 옛날에 곤장 때리잖아. 응? 프랑스나 서양에서 어땠을 것 같아? 마찬가지로 매질이에요. 해가지고 채찍 같은 거 때리고 몇 번 해가지고 내쫓는다고. 근데 이제 그게 맞으면 막 병신 돼가지고 맞으면 막 그러니까 장애를 갖게 돼. 맞아가지고 막 박살이 나. 우리도 곤장 10대 맞으면 죽어요. 죽어. 곤장 생각해보세요. 큰 걸 다 때려. 엉덩이 때리는 게 허리 때려, 허리. 허리 때려가지고 못 움직이게. 아예. 그러니까 한 6개월 동안 꼼짝 못하게. 그렇게 하는 거야. 집에서. 결국은 그게 감옥이야. <laughs> 때리고 다음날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음 못 움직여. 절대 못 움직여. <laughs> 근데 그게 거기서 그게 감금형으로 바뀌어요. 감금형. 그전까지는, 응? 그 감옥에다 가둘 수가 없었어. 가두려면 그 다 돈 들잖아. 그 밥도 먹이고 뭐 관리도 해야 되고 막 해야 되잖아. 다 돈 들어. 근데 그만큼 여유도 없었고. 근데 신체형 하는 건 뭐 사람을 직접 때린다든지 이런 거, 국가가 사람을 왜 때려? 아까 그거 뭐 체벌하자 해추리 때리잖아. 그런 거 좀 국가가 왜 하냐? 그런 미개한 거 차라리 가두라는 거죠. 차라리. 이게 뭐예요? 이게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은 게 아니에요. 뭐냐? 감금을 해서 처벌 대상의 신체가, 처벌 대상의 신체에서 정신으로 바뀐 거야. 신체는 자유로워. 감옥에서 아주 작은 공간이라고 해서 자기 공간이 있고 자유롭다고. 근데 정신은 거기 감금돼가지고 나갈 수가 없는 거야. 거기서. 곤장 맞을 때 어때요? 신체는 아프더라도 정신은 나왔어. 나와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녔어. 이건 지금도 똑같아요. 뭐냐면 검찰 조사할 때 어떻게 잡아다가 잠 안 재우잖아. 지금 잠 재우라고 하지만 잠 안 재우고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거야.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어서 스스로를 포기하게 만드는 거야. 지금까지도 그걸 이용해 먹고 있어. 그걸 이용해 먹고 있어. 이게 놀라운 거예요. 처벌이 그렇게 바뀌고 있어. 이야, 이게 왜 국가가 왜 사람의 정신에, 응? 사람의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뭔 상관인데, 왜 그거를, 네가 이래라 말해라. 국가보안법이야. 국가보안. 내가 난 공산주의 사상이 좋아. 공산주의 사상이 높고 이게 옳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 넌 생각 잘못, 일로 감옥 가. 옛날에는 당장 뭐 강의실에서 이런 교수가 그런 얘기하면 바로 잡아. 학생 하나 신고 딱 하면은 바로 잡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 아니, 생각해보세요. 내가 기독교를 해요, 기독교. 예수 믿는다고 가가지고 교회 가서 이러고 있어. 내가 부처님 기도한다고 절에 가서 이러고 있어. 이러든지 저러든지 뭔 상관이야. 그걸 국가가 넌 이거 하면 안 돼 라고 가던 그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너 이런 생각 하지 마라고 국가 권력이, 응? 그걸 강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안 한 사람 잡아다가 감옥에 넣어. 오, 그걸 무엇으로? 규율이라는 걸로. 규율이라는 걸로. 규율을 만들어서 스스로 자기 규율을 만들어서 국가에게 그런 거를 어기지 않기 위한 스스로의 자기 감시를 하는 거야. 자기 검열을 하는 거지.
왜? 아까 그 강남에서 좀도둑이 없어요. 왜? 당장 어디서 쫓아온다고 아니까 스스로 좀도둑이라서 좀도둑 아닌 것처럼 다니는 거야. <laughs> 내가 이렇게 다 아닌 것처럼. 그런데 우리는 이 속에 이미 내재화돼 있어. 내재화돼 있어. 스스로가 이 규율을 지켜야지만 이 조직에 살아남는다는 거를 이미 인지하고 이미 내재화돼서 알고 있어. 이건 학교라든지, 응? 학교에서 처음 가르칠 때 뭐예요? 학생들이 앉아가지고 수업 듣잖아. 그러면 선생님이 이런 애들 안 돌아다닙니다. 앉아, 책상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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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집중해서 들어, 들어, 들어야 알려줄 수 있어. 막 이러잖아. 아니, 학생이 이러고 앉아있으면 왜 안 되는 건데? <laughs> 선생님한테 뭐 예의를 갖춰라, 뭐 그런 건가? 옛날에 선생님이 어렸을 때만 해도, 선생님 학교, 대학교 수업 들을 때만 해도 학생들이 모자 쓰고, 모자 있잖아, 모자. 모자 쓰고 수업 듣잖아요? 그러면 교수님한테 혼났다고. 학생 지금 뭐 하는 거야? 장난해? <laughs> 아니, 모자 쓰고 있을 수도 있지. <laughs> 감기 걸려가지고 털모자 쓰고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응? 어디 함부로 예의 없게, 응? 학교에서 모자 쓰고 있어. 이게 그 당시 담론이었다. 근데 이런 규율들이 조직의 피라미드에서 그걸 따라야지만 어쩔 수 없이 그걸 딱 그 조직의 피라미드 위에 올라갈 수 있다는. 그리고 그 피라미드의 규율을 안 지킨 사람들, 너 이것도 안 지키는 기본이 안 됐어. 넌 빠져. 잘리는 거야. 잘리는 거야. 완벽한 감시장치. 규율이라는 게 이 사람을 그 조직, 이 사회에 순응하게 만드는 완벽한 감시장치가 되는 거야. 정말 무서운 얘기예요. 근데 나도 모르게, 너도 모르게, 누구도 모르게 서로 우리는 규율에 순응하고 있어. 그게 예의라고. 그게 맞는 거다. 그게 사회 질서를 지키는 거다. 그거는 근본적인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엊그저께 그 누구야? 정의당 유여정인가? 그 친구가, 그분이 그 원피스 입고 저기 했잖아요. 국회. 거기 들어갔잖아. 뭐라 그래? 야, 쑥갓 받으러 왔냐? <laughs> 아니, 그런, <laughs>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laughs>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니, 그 친구가 반바지 입고 하든지, 나시리, 민소매, <laughs> 그걸 입고 가든지, 뭔 상관이야. 어? 국민을 대표하는데 예의를 안 지킨다? 예의가 뭔데? 예의가 뭔데? 너나 똑바로 잘하세요. 어? 어? 너나 예의를 잘 지키시라고. 어? 국민들한테 속여가면서 지 이속 체리 입고 생각하지 말고, 어? 남의 그 옷차림 가지고 뭐라고 따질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이미 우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규율 속에 억압이 돼 있어가지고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억압을 하고 있어요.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거는. 응? 그거를 이미 푸코는 책에서 그런 얘기를 다 한 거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